생활형 숙박시설은 주거와 숙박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는 형태의 부동산으로 최근 몇 년 동안 급속히 인기를 얻고 있다. 이러한 시설은 특히 도시 지역에서 증가하는 주거 수요와 함께 부동산 개발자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생활형 숙박시설은 몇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거주자, 투자자, 지역사회, 그리고 규제 당국에게 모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첫째, 생활형 숙박시설의 가장 큰 문제는 법적 불확실성이다. 이 시설들은 일반적으로 호텔이나 주택으로 분류되지 않기 때문에 이로 인해 발생하는 규제의 공백이 있다. 예를 들어 일부 생활형 숙박시설은 호텔과 같이 짧은 기간 동안 임대를 제공하면서도 주택과 같은 규제를 받지 않는 경우가 많다. 이는 공공안전, 소방안전, 위생 및 건강에 관한 규제 기준이 제대로 적용되지 않을 가능성을 초래한다. 또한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도 건물의 구조와 안전이 숙박시설 기준에 맞춰져 있어 실제 거주자들에게 불편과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둘째, 생활형 숙박시설은 지역사회와 주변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단기 임대를 위한 생활형 숙박시설의 증가는 주택시장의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다. 이러한 시설이 많아질수록 주거용 주택의 공급이 줄어들고 그 결과 주택가격이 상승하게 된다. 이는 기존의 지역 주민들이 높은 주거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워 이주를 해야 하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 또한 관광객이나 단기 임차인들이 많은 생활형 숙박시설은 지역사회의 특성을 변화시키고 지역 주민들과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짧은 기간 동안 머무는 사람들은 장기 거주자와 달리 지역사회의 규범이나 규칙을 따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소음, 쓰레기 문제 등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다. 셋째, 생활형 숙박시설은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문제를 안고 있다. 많은 경우 이러한 시설은 투자 수익을 목적으로 개발되기 때문에 거주자의 실제 주거 환경보다 투자자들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다. 이는 시설의 유지보수, 관리 및 서비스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예를 들어 비용 절감을 위해 필요한 유지보수 작업을 지연시키거나 저렴한 재료와 인력을 사용할 수 있다. 이로 인해 거주자는 열악한 생활 환경에서 생활해야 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거주 환경의 악화를 초래할 수 있다. 넷째, 생활형 숙박시설의 증가로 인해 불법적인 운영과 탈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일부 개발자나 소유주는 이러한 시설을 불법적으로 주거용으로 사용하거나 공식적으로 신고하지 않고 단기 임대를 제공하여 세금을 회피할 수 있다. 이는 공공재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공정한 세금 부담 원칙에 어긋난다. 또한 이러한 불법 운영은 정식 호텔이나 주거시설과의 불공정한 경쟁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전체 부동산 시장의 왜곡을 초래할 수 있다. 다섯째, 생활형 숙박시설은 안전과 보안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일반 주거용 아파트와 달리 생활형 숙박시설은 거주자와 방문자가 빈번하게 교체되기 때문에 보안 문제가 더 쉽게 발생할 수 있다. 거주자가 자주 바뀌는 경우 시설 내에서의 보안과 감시가 더 어려워지며 범죄나 사고 발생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는 시설의 안전성과 거주자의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가 될 수 있다. 또한 숙박시설로 사용되는 경우 많은 사람들이 짧은 시간 동안 머물면서 다양한 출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감염병 확산의 위험도 증가할 수 있다. 여섯째, 생활형 숙박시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속 가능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러한 시설은 주로 투기성 투자수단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경제 불황이나 부동산 시장의 변화에 따라 가격 하락 및 수익률 저하가 발생할 수 있다. 이는 투자자들에게 경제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으며 나아가 부동산 시장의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다. 또한 생활형 숙박시설의 과잉 공급은 시장의 왜곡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전체 부동산 시장의 건강성을 해칠 수 있다. 결론적으로 생활형 숙박시설은 그 특성상 다양한 문제를 내포하고 있으며 이는 거주자, 지역사회, 투자자, 그리고 규제 당국 모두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법적 규제와 함께 공공안전과 건강, 주거 안정성을 보장하는 정책적 노력이 필요하다. 또한 지역사회와의 조화를 위해 생활형 숙박시설의 운영과 관리에 대한 철저한 기준이 마련되어야 한다. 이를 통해 생활형 숙박시설이 보다 지속 가능하고 안전한 주거 및 숙박 옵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다.